사상의학 체질 음식 분류를 농업에 접목한 이용규 상현영농조합법인 대표가 한방쌀을 내놓았습니다. 같은 품종과 비교했을 때 단백질 함량이 8% 높고 밥맛이 좋습니다. 밥을 먹으면 입에서 침이 돌아 일명 효도쌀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. 이 대표는 황제내경에 나온 한자열지, 열자한지를 응용해 차가운 자는 덥게 하고 더운 자는 차갑게 한다는 이론을 모종에 적용했습니다. 이 대표는 서울대학교를 졸업했고 육묘 및 육종에 종사하면서 2005년 대학원에 입학 후 15년 연구로 사람에게 한약으로 보약을 만들듯 벼에 맞는 한약재를 개발, 자연이치를 작용하였습니다. 보약을 먹여 벼가 활력이 왕성하여 광합성 효율이 높아 대사물을 많이 생산한 관예로 영양분이 풍부하고 기가 센 쌀을 만들었습니다. 그 성과로 다른 쌀보다 맛있고 사람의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. 충남 보령시 청소면과 서산시 간척지 새들만의 못자리에서 한약재 추출물로 모종을 키웠습니다. 이 대표에 따르면 식물은 최적 온도에서 재배할 때 생육이 가장 좋습니다. 따라서 식물을 재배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 하나가 최적 온도에 가깝게 온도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. 온도가 낮을 때는 보온이나 기온을 해서 온도를 높여주고 온도가 높으면 차광이나 냉방 등으로 낮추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. 이 대표는 과학적으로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오링 테스트를 해보면 한방쌀의 기능을 쉽게 알 수 있다며 병원 등에서 환자용으로 사용해도 좋을 만큼 한의학적 기능을 담았다고 말했습니다. 기력이 없는 분, 입안이 메마른 분, 입맛이 까다로운 분, 쌀밥을 못 드시는 분, 밀가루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, 맛있는 밥을 찾는 분, 건강에 관심 있는 분에게 추천한다고 밝혔습니다. 해당 한방쌀 계약재배 판매원은 주식회사 이온바이오로 구매 및 문의사항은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이온바이오로 문의하면 됩니다. 국민의소리TV 임채환 기자였습니다.